한반도에 개입을 하면서 한국은 분단국가가 됐고 남과 북 동시에 일종의 독재 정권이 들어섰었고, 그렇지만 박정희 대통령이 이제 경제 개발을 5개년 경제 개발을 계속하면서 경제가 발전하기 시작했습니다만, 동시에 이제 사회적 불균형이 너무 급속하게 사회가 변화하다 보니까 이제 불균형. 그래서 뭐 정치, 경제 또는 군사 이런 측면에 이제 저희들이 70년대부터 이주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LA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제 70년대, 80년대 이주했던 분들이 많이 지금 돌아가시고 계십니다. 특히 그분들이 이제 한인회 또는 중추 역할을 많이 해오셨었는데, 다행히 LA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일종의 세대 교체가 잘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LA 한인회가 사실 그동안 가장 분규가 심했던 그런 LA 한인회였었는데, 이제 어느 정도의 자리를 잡고 1.5세대가 일종의 바톤 타치를 한 거죠. 그래서 모범적인 한인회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 한인회뿐만 아니라 우리 LA에서는 LA 폭동 사건이라는 아마 미주 한인 100년 역사상 가장 충격적이고 가장 중요한 그리고 가장 고통스럽지만 교훈을 준 그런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 그 사건을 통해서 우리 미주 한인들이 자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교훈도 많이 받았습니다. 그것이 이제 뭐냐? 가장 큰 교훈은 이제 우리 스스로를 우리가 여러분 70년대, 80년대 이민 올 때는 우리 스스로를 한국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배워왔습니다. 코리안. 그리고 그 당시만 해도 단일 민족의 우수성을 강조하면서 우리가 그런 교육을 받고 왔습니다. 근데 LA 폭동을 경험하면서 이제 우리는 코리안 아메리칸이다 라는 새로운 정체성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왜냐하면 우리는 그렇게 엄청난 경제적 손실을 당하고 우리가 엄청난 피해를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정치인 누구 하나 한인사회에 관심을 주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아무런 보상도 받지 못했고 관심도 갖지 못했고 그냥 내팽개쳐 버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우리 스스로 정치적 신장을 해야 되겠다. 오늘 유진철 선생님께서 지금 출마하시고 미셸 강도 출마하시고 지금 연방하원 의원 4명이 배출됐고 이것이 그냥 된 게 아니거든요. LA 폭동 이후부터 지난 30년 동안 정치적 신장을 해야 된다라는 우리의 꾸준한 노력이 이루어진 결과이고 그것을 이제 우리 차세대 1.5세들에게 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다인종, 다민족 사회에서 우리가 더불어 함께 살아가야 한다는 그런 지혜를 배웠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각 지역 사회에서 이제 가시적으로 성과가 나타나기 시작하고 있는 것이고, 여러분들이 그 현장에서 이제 주역으로서 여러 지역마다 노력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역할이 무엇이냐 그러면 우리의 역할을 이제 한국과 우리의 모국, 한국과 우리가 거주하고 있는 미국, 그리고 우리 미주 한인으로서 우리의 역할을 어떻게 설정을 해야 될 것이냐. 이것이 이제 다 삼각관계가 다 이루어지고 있는데, 지금까지 한인회에서는 사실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역할을 많이 했습니다. 이 부분이. 근데 이제 우리가 이 부분도 중요하고 또 이 부분도 중요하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인가. 문제는 각 지역마다 특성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어떤 게 획일적인 방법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현지 사정에 맞게 여러분들이 이러한 것들을 고심을 하고 이제 노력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뭐 하나의 본보기가 소녀상이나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이제 HR 121 법안이 통과가 돼서 이런 것들을 한 게 이제 미주 한인 사회의 위상을 고취시킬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활동을, 로비 활동을 통해서 미주 한인들이 이뤄낸 성과들이 꽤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아마 교훈으로 한번 받아야 되는데, HR 위안부 법안 통과도 사실은 일본 정부에서 엄청난 돈을 로비 펌을 하여해서 이 법안을 저지하기 위해서 돈을 억수로 거기 예산 투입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법안이 통과된 이유는 바로 풀뿌리 운동을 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투표권이 있지 않습니까? 투표권으로 각 지역의 의원들을 설득을 했고 그 결과 그것이 통과가 된 건데, 여러 가지 특히 이제 혼다 의원이 일본계 미국인 캘리포니아 가주 의원이었었는데 이분이 가장 앞장서서 위안부 법안, 이 법안을 지지를 했고 민주당, 공화당 의원들을 설득을 했습니다. 근데 이분이 왜 그런 역할을 했는지 아세요?
바로 김영옥 대령이 2차 세계대전에 보여준 그 리더십, 그 한국계로서 일본계 미군 사병들을 데리고 전선에서 보여준 그 리더십에 감동이 돼서 자기들이 똑같이 한인들을 위해서 같이 동참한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하나 교훈이 되고 있고요. 이제 뭐 여러분들이 뭐 저보다 이 문제는 더 많이 알고 계실 것 같은데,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재정적인 문제 또는 1세 위주 차세대 참여 부진 뭐 등등 이런 것들은 이제 뭐 여러분이 더 잘 아시고, 근데 제가 오전에 이제 1.5세 2세들을 대상으로 또 잠깐 대화를 나누고 왔는데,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그분들 2세, 1.5세 2세들이 왜 한인회 활동에 참여하지 않고 왜 이 세대 교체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가? 그 이유는 간단하죠. 한인회 활동에 참여할 그런 문제의식조차 없는 거죠. 왜 거기에 내가 왜 가? 이런기 때문에 그들을 끌어들일 수 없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들에게 우리 어떠한 관심사를 보여줄 것이냐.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정체성 교육이거든요. 지금 미국에서 태어나거나 성장하고 있는 1.5세, 2세들이 확고한 Korean American 정체성을 갖고 있지 못합니다. 왜? 그들은 학교에서 Korean American 교육을 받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미주 한인사를 모릅니다. 전혀. 그래서 자신이 누구인지 정체성 혼란을 갖게 되는 거고, 근데 여러분들은 몰라요, 그거를. 왜냐? 대부분의 한인 학부모들이 아이들을 그냥 학교에 보내고 그냥 학교에서 다 알아서 하겠지. 걔들이 학교에서 어떤 경험을 하고 있고 어떤 고통을 경험하고 있고 특히 인종 문제로 어떠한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지 잘 모르세요. 근데 걔들에게는 every day is an issue, stressful. 왜냐하면 인종 문제가 학교에서는 매일 접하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그들에게 그걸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은 자기 스스로 내가 Korean American이라는 확고한 정체성이 있으면 그걸 이겨낼 수가 있어요. 그런 자기 자신을 자랑스럽게 생각해야 남에게 오는 그런 여러 가지 pressure 같은 거를 막아낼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내 위치 스스로가 불확실하니까 지금 부모에게도 얘기할 것이 잘 못되고 또 동료에게도 없고 하소연할 데도 없고 문제를 해결할 방안이 별로 없고 그래서 고민하는 거죠. 고통스러워하는 거죠. 그들에게 미주 한인으로서의 역사 의식, 미주 한인사를 가르쳐야 돼요. Korean American Studies. 그래서 지금 캘리포니아, 일리노이, 뭐 뉴저지, 커네티컷 이런 주에서는 이미 Korean American Ethnic Studies나 Asian American Studies를 K-12의 필수 과목으로 지정하는 법안들이 통과가 됐습니다. 조지아에서도 그런 시도가 있었다고 들었습니다. 근데 그거 통과돼야 돼요. 왜냐하면 학교에서 이런 거를 같이 배움으로써 나의 스스로를 느끼는 것뿐만 아니라 타의 학생들이 나를 이해할 수 있는데 큰 도움이 되거든요. 그리고 동시에 정체성 확립을 통해서 나는 I'm Korean American. 그래서 I have to participate. 이 Korean American Community Movement, 이런 한인회나 여러 가지 활동에 참여의식이 생기는 겁니다. 왜? 참여의식이 생기려면 공동체 의식이 있어야 돼요. 그들에게 한인 사회에 대한 공동체 의식이 없어요. 그래서 이런 참여의식을 기르기 위해서 첫 번째 그들에게 역사의식을 심어주고, 그리고 그 역사의식을 통해서 확고한 Korean American identity를, 정체성을 심어줘야 되고, 정체성이 확실해지면 스스로 참여할 거예요. 스스로. 그리고 그런 activity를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세대 교체를 자연스럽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LA 경우에 지금 제임스 한 한인회장이 1.5세인데 그 친구가 이제 LA 폭동 때 부모님 가게가 전소됐어요. 불탔어요. 그걸 보면서 자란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자각심이 생긴 거고 참여의식이 생긴 거죠. 그래서 한인사회에 나가서 내가 몸소 1.5세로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하는 그런 솔선수범하면서 모범적인 한인회로 지금 LA 한인회가 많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인사회를 대표할 뿐만 아니라 미 주류사회에도 참여를 하고 시청에도 가고, 그래서 LA에서는 이제 30년 전에 LA는 Korean American은 Korean Town은 invisible, 보이지 않았어요. 전혀 아무도 관심도 안 가졌고 그냥 abandon된 상태였었는데 지금은 LA에서 한인 사회는 흑인, 백인 사회 외에 아시안을 대표하는 가장 중요한 커뮤니티로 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제 전공이 LA 폭동인데요. LA 폭동 때마다 지난 32년, 올해가 32년째인데 29년 동안 맨날 그냥 저는 4월 29일만 되면 전화가 와요. 인터뷰하자고. 그래서 LA 폭동에 대해서. 그러면 그들의 관심사는 한인사회가 아니에요. 그들의 관심사는 흑인 사회예요. 근데 이제 한인들이 피해를 당했으니까 거기에 일종의 좀 소개를 하는 그런 정도였어요. 근데 2년 전에 30주년 기념식을 할 때는 그들이 한인사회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취재를 하고 특집을 내보내기 시작했어요. 그만큼 관심의 대상이 된 것이고 그만큼 한인사회가 성장을 한 겁니다. 그래서 LA 경우를 이제 제가 설명한 이유는 이 동남부 연합회가 지금 가장 급성장하는 그런 지역이라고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LA에서 우리가 범한 과를 다시 범할 필요가 없잖아요. 또 건너뛰고 새로운 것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좀 더 진취적으로 그리고 창의적으로 새로운 한인회 그리고 1.5세 2세들과의 어떤 만남 또는 그들을 자연스럽게 활동에 참여시킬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아마 고민하면서 활동을 해나가면 아마 오늘, 그러니까 제일 좋은 것은 제가 오늘 오전에 만났던 그룹하고 여러분 그룹하고 만남의 장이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활동을 같이 해야 되겠죠. 활동을 같이 해야 이런 신뢰가 생기는 겁니다. 말로만 해서는 신뢰 절대 안 생겨요. 그래서 같이 활동을 해서 어느 정도의 서로 신뢰를 하게 되고 이해를 하게 되면 서로에게 관용이 생겨요. 조그만 실수를 해도 그거를 아들이니까 아버지 뻘이니까 이런 관용심이 생기면서 포용하게 되는 거죠. 크게, 큰 그림으로. 그래서 이제 조그만 일부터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만남의 장을 여러분들이 조금씩 조금씩 가져보면 이게 지금 하루아침에 될 수는 없겠죠. 예, 그래서 앞으로 좀 더 크게 장기적인 안목을 갖고 여러분들이 이런 시도를 한번 해주시면 아마 이번 회장단에서는 시작만 하고 다음 회장단에서 조금 더 발전을 하고 그리고 한 10년, 15년, 20년 후에는 아마 큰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큰 그림이 그려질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고맙습니다.